일본이 미국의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사업에 전면적인 파트너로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미국 정부에 공식으로 전달했으나 미 국방부가 이 요청을 거부할 계획이라고 미국의 방위 산업 전문지 디펜스 뉴스가 이십구일 보도했다. 미 국방부는 일본이 이 사업에 파트너로 참여하면 이 전투기의 국제 생산 기지에서 새로운 긴장이 야기되는 등 정치적으로 골칫거리가 될 것으로 걱정하고 있다고 이 매체는 덧붙였다. 일본 요청을 수락할 경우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는 한국 등 다른 나라들이 역할 확대를 요구할 문을 열어줄 수 있다는 우려도 작용했다는 설명이다. 디펜스 뉴스가 입수한 일본 방위성 서한에 따르면 일본은 에프 삼십오 구매국에서 벗어나 이 전투기 생산의 국제적인 컨소시엄에 전면적인 멤버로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보를 제공해달라고 미측에 요청했다. 스즈키 아스오 방위증강계획국장이 지난달 십팔일자로 미 국방부 구매 담당 차관에게 보낸 이 서한은 미 국방부가 파트너 국가로서 책임과 권한에 관한 상세한 정보와 비용 분담, 승인 과정의 조건 및 소요 기간 등에 관해 알려주기 바란다며 우리는 미국이 제공해주는 협정과 조건에 따른 권리와 의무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파트너 국가가 되기 위한 과정을 추구할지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겠다고 밝히고 있다. 디펜스 뉴스는 그러나 로드 차관이 이번 주에 일본 관리들과 만날 예정이고 이때 멤버 문제가 논의될 것이지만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듣게 될 답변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에프 삼십오 합동사무국은 파트너십이 에프 삼십오 초기 투자자로 제한될 것이라고 밝혔다고 덧붙였다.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국가는 일 등급 멤버로 불리는 파트너와 이 등급인 구매자로 분류된다. 파트너 국가는 이 전투기 생산의 글로벌 공급망 체인에 참여한 아홉 개 국가로 미국, 호주, 캐나다, 덴마크, 이탈리아, 네덜란드, 노르웨이, 터키, 영국 등이다. 이 등급 구매국은 에프 삼십오 생산 과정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없는 국가로 한국, 일본, 이스라엘, 벨기에 등이며 핀란드와 싱가포르 등이 향후 이 그룹에 참여할 길이 열려 있다고 이 매체가 전했다. 미국 국무부, 한국의 팔천이백억 규모 에프 삼십오 후속 지원 판매 승인. 미국 국무부가 한국이 보유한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관련 장비에 대한 육억 칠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후속 지원과 서비스 판매를 승인했다. 십 일 미국 국방부 산하 국방안보협력국에 따르면 이번 조치는 한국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 엔진, 무기에 대한 지원과 서비스, 출판물, 기술문건, 지원장비, 여분과 수리용 부품, 수리 후 반송, 시험 장비, 소프트웨어 전달과 지원, 인력 훈련 장비, 미국 정부와 계약 업체들의 군수 지원 등을 요청한 데 따라 이루어졌다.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마흔 대를 순차적으로 도입하기로 했으며 작년에 십삼 대를 수령한 바 있다. 국무부의 이날 조치는 미국 법률에 따른 절차로 매매 확정을 의미하지 않는다. 디에스씨에이는 향후 절차를 위해 이날 정부의 판매 승인건을 미국 의회에 보고했다. 미국 의회가 승인하면 록히드 마틴, 프랫 앤드 휘트니 등 군수업체들과 한국의 협상이 시작된다. 디에스씨에이는 한국은 동아시아와 서태평양에서 중대한 정치, 경제적 강국 가운데 하나이자 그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확보하는 데 있어 미국의 핵심적인 파트너라며 한국의 적법한 안보와 국방 수요에 맞춰줌으로써 미국의 외교정책, 국가안보 목표를 떠받칠 것이라고 설명했다. 전투기 싣고 다니는 미강습 상륙함 사실상 항공모함. 코로나 십구로 항공모함 철수한 공백, 강습 상륙함이 메운다. 수직이 착륙 기능을 갖춘 미 해병대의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가 미 해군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호의 비행갑판에 착륙하고 있다. 미 해군이 열 척 가까이 보유한 강습 상륙함은 규모나 운용 가능한 항공기 수 등으로 미뤄 항공모함에 필적한다. 미국 해군이 자랑하는 핵추진 항공모함 시어더 루스벨트호가 승조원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집단 감염으로 전력을 사실상 상실한 모습에 놀란 이가 많을 것이다. 시어도어 루스벨트호의 작전 구역이 남중국해와 동중국해 등이 포함된 서태평양 일대라는 점 때문에 이 지역에서 미국과 중국 간 힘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 아닌가 하고 우려한 이도 있을 법하다. 결론부터 말하면 꼭 그렇지는 않다고 해야 옳다. 미 해군에는 항공모함으로 불리지 않으나 웬만한 나라의 항공모함과 맞먹거나 그를 압도하는 전력을 지닌 강습 상륙함이 여러 척 있기 때문이다. 십이일 미 해군에 따르면 최근 서태평양을 관할하는 제칠 함대 소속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호가 동중국해 일대에서 일본 해상자위대와 합동훈련을 실시했다. 미 해군은 아메리카호의 비행갑판 위로 최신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가 착륙하는 사진을 게재했다. 우리 공군도 보유한 에프 삼십오 에이를 해병대용으로 개조한 에프 삼십오 비는 스텔스 성능과 별개로 수직이 착륙 기능을 갖추고 있다. 비행갑판이 좀 좁아도 그 위에서 뜨고 내리는 데 문제가 없다는 뜻이다. 따라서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 수십 대를 싣고 다니는 강습 상륙함은 사실상 항공모함이나 마찬가지라는 게 군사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미 해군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호가 동중국해에서 일본 해상자위대 구축함 아케보노와 합동훈련을 하고 있다. 강습 상륙함은 원래 상륙작전 지원용으로 만들어졌다. 아메리카호를 비롯해 미 해군은 강습 상륙함을 열 척 가까이 보유하고 있다. 그중 아메리카호는 이천십사 년 말 취역한 최신형 군함으로 만재 배수량 사만 오천칠백 톤, 선체 길이 이백오십칠 점 삼 미터, 선체 폭 삼십이 점 삼 미터 규모다. 승조원은 총 천오십구 명인데 해병대 등 상륙작전 병력 천육백팔십칠 명도 태울 수 있다. 넓은 비행갑판을 보유해 해병대가 사용하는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와 헬기 등 삼십육 대 이상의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어 중형 항공모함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다. 실제로 군사 전문가들은 미 해군이 보유한 강습 상륙함들은 항공모함이란 이름만 붙지 않았다 뿐이지 규모나 운용 가능한 항공기 수 등만 놓고 따지면 웬만한 나라의 항공모함과 맞먹거나 오히려 능가한다고 평가한다. 최근에야 항공모함을 보유한 중국의 해상 전력과 견줘도 결코 밀리지 않는다는 뜻이다. 최근까지 서태평양 일대에서 중국을 견제하는 역할을 했던 미 해군 항공모함 시어도어 루스벨트호는 승조원들의 코로나 십구 집단 감염에 따라 모든 임무 수행을 중단한 채 서태평양의 미국령 섬감으로 철수, 응급조치를 받고 있는 중이다. 항공모함 전력이 부재한 상황에서 당분간 아메리카호 등 강습 상륙함이 그 빈 공간을 채울 것으로 보는 이가 많다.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위해 개발된 스텔스 미사일 제이에스엠. 제이에스엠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의 내부 무장창에서 운용이 가능한 유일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로 알려져 있다. 제이에스엠 즉 합동 타격 미사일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위해 개발된 스텔스 미사일이다. 노르웨이를 대표하는 방위산업체인 콩스버그 그룹이 만든 제이에스엠은 공대함 및 공대지 공격이 가능한 다목적 미사일로 특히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의 내부 무장창에서 운용이 가능한 유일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로 알려져 있다. 제이에스엠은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삼십오 씨 스텔스 전투기의 내부 무장창에 최대 두 발을 장착할 수 있으며 최대 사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이다. 제사 세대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로 잘 알려진 제이에스엠은 콩스버그 그룹이 만든 엔에스엠 대함 미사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다. 개발국인 노르웨이를 포함해 미국, 폴란드, 말레이시아, 독일이 사용 중이다. 최대 사거리가 백팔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진 엔에스엠은 지난 이천십팔 년 미 해군의 초수평선 무기 체계로 선정되어 전 세계 해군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
당시 후보로는 대함미사일의 베스트셀러로 알려진 미보잉사의 하푼과 차세대 대함미사일로 유명한 미 록히드 마틴사의 엘라즘이 있었다. 사실상 쟁쟁한 미국산 대함미사일들을 제치고 채택된 것이었다. 엔에스엠 역시 만만치 않은 성능을 자랑한다. 엔에스엠은 관성항법, 위성항법, 지형 대응 유도, 적외선 영상, 표적 데이터베이스 등의 다섯 가지 유도 방식을 복합적으로 사용한다. 최대 사거리가 백팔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진 엔에스엠은 지난 이천십팔 년 미 해군의 초수평선 무기 체계로 선정되어 전 세계 해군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 엔에스엠은 대함 공격뿐만 아니라 연안에 위치한 지상 표적까지 공격이 가능하다. 비록 미사일 속도는 초아음속이지만 적 함정의 대함미사일 요격 체계인 세위조 즉 근접방어 체계를 회피할 수 있는 고기동 비행 능력을 자랑한다. 이러한 엔에스엠을 기반으로 개발된 제이에스엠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개발이 진행되었다. 이천십이 년에는 노르웨이와 미 정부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에 제이에스엠을 통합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탄생된 제이에스엠은 미사일 자체의 생존성 향상을 위해 미사일 자체의 스텔스 성능을 대폭 강화시켰다. 특히 탄소 섬유 등 고성능 보강 섬유를 활용한 복합 재료를 미사일 제작에 사용하였으며 외형도 레이더 반사 면적을 대폭 감소시킨 디자인이 적용되었다. 또한 공군형 에프 삼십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와 항공모함용 에프 삼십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씨의 내부 무장창에 장착할 수 있도록 미사일의 크기를 컴팩트하게 줄였다. 우리와 같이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를 운용 중인 일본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제이에스엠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제이에스엠의 길이는 대략 사 미터이고 무게는 사백 킬로그램 정도이다. 다른 대함 미사일에 비해 크기와 무게는 작지만 미사일을 탑재한 전투기가 high high low 비행 패턴으로 발사했을 경우 최대 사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 삼십오 씨 스텔스 전투기의 내부 무장창에 최대 두 발을 장착할 수 있는 제이에스엠은 양방향 데이터 링크 체계를 도입해 미사일 발사 후에도 변화된 전장 상황을 고려해 애초 설정된 목표물 외에 긴급하게 다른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다. 다양한 시험 발사를 진행 중인 제이에스엠은 이천이십일 년 초기 작전 운용 능력을 획득할 예정이다.
우리와 같이 에프 삼십오 이 전투기를 운영 중인 일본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제이에스엠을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이 때문에 국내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리도 일본에 대항해 향후 도입될 이십 대의 에프 삼십오 이 전투기에는 제이에스엠을 반드시 장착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다. 기존의 에프 십오에 통합된 체계와 연결에 의해 각 조종면을 제어하는 기계적인 구동체계에 피치 롤 요세축이 임계 영역을 넘지 않도록 하면서 기계식 비행제어 체계를 제어하는 디지털 비행제어 컴퓨터가 통합된 체계, Control Augmentation System이라고 한다가 아니라 네축 디지털 fly-by-wire가 통합되었다. 카타르 공군이 도입하는 에프 십오 큐에이에도 네축 디지털 에프비더블유가 통합될 것이며 따라서 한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의 비행제어 체계도 디지털 에프비더블유로 일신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 실제로 디지털 에프비더블유 역시 Advanced 에프 십오의 핵심 구성 요소 중 하나로 소개하고 있다. 다만 이천이십 년대에 한국 공군이 에프 십오 케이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예산 규모에 따라 가변적이라고 할 수 있다. 예산 문제로 인해 Advanced 에프 십오의 핵심 구성 요소 모두를 에프 십오 케이 프로그램에 반영할 수 없다면 에프비더블유로 비행제어 체계를 교체하는 것이 가장 먼저 배제될 것이다. 에이엔에이엘큐 이백삼십구 두주와 에이엔에이에이알 오십칠 씨엠더블유에스 에프 십오 에스지는 후방의 아이씨에스 안테나 housing이 두 주를 통합한 에프 십오 에스에이의 그것과 흡사하기 때문에 에프 십오 에스지의 통합전자전장비가 두 주 또는 그와 연관이 있는 체계가 아닐까 하는 추측이 심지어 싱가포르 내부에도 있었다. 이 때문에 추후 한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 업그레이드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두주와 에프 십오 에스지의 연관성 여부를 중점적으로 취재한 바 있다. 두주와는 관계없고 우리들도 에프 십오 에스지의 어떤 전자전 장비가 어떻게 통합되었는지 모르겠다라고 답변하였다. 에프 십오에 독자적으로 전자전 장비를 통합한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와 엘빗 시스템즈가 싱가포르의 에프 십오 에스지 전자전 장비 통합에 관여했을 가능성이 높다. 에프 십오 에스지의 일부 임무 장비 통합은 보잉과 다른 채널을 통해 이루어진 것 같다. 다만 에프 십오 에스지는 엘리스라 에스피에스 이천백십 통합전자전 시스템에 에스피에스 삼천 이씨엠이 통합된 에프 십오 아이와 아이씨에스 housing 형상이 다르며 심지어는 에프 십오 아이에는 없는 housing도 후방에 추가로 존재한다.
이로 미루어 볼 때 에프 십오 아이에는 에이엘큐 백삼십오의 안테나 중 소형 안테나인 삼 밴드 안테나만 통합되어 있고 다른 대역은 에스피에스 삼천이 담당하는 것과 달리 에프 십오 에스지에는 에이엘큐 백삼십오 계열 아이씨에스의 일 밴드 또는 일월 오일 밴드 안테나가 후방에 통합되고 여기에 추가로 메인 이씨엠 시스템으로 이스라엘제가 통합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장차 에프 십오 케이의 아이티더블유에스를 대체할 것으로 전망되는 에이엔에이엘큐 이백삼십구, 두주는 에프 삼십오의 에이엔에이에스큐 이백삼십구 바라쿠다 통합전자전체계를 바탕으로 개발된 시스템으로서 에이에스큐 이백삼십구의 발전형이라고 할 수 있다. 다만 두주가 바라쿠다 시스템의 발전형이라는 말은 에프 삼십오의 바라쿠다 시스템보다 더욱 성능이 우수한 시스템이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성능이 아닌 운용 개념 측면에서 더욱 향상되었다는 이야기이다. 예를 들어 에프 삼십오에는 삼백육십 도 전방위 적외선 영상정보 제공과 함께 엠에이더블유에스 기능을 함께 하는 에이엔에이에이큐 삼십칠, 이오디에이에스가 에이엔에이에스큐 이백삼십구 시스템과 별도로 에프 삼십오에 통합되어 있다. 반면 두주는 전자전 시스템과 엠에이더블유에스인 에이엔에이에이알 오십칠, 씨엠더블유에스를 하나의 코어에 통합하여 운용함으로써 단순한 통합전자전 체계가 아니라 포괄적인 통합자체 방어체계로 운용된다. 에프 십오의 전자전 장비의 발전사를 짚어보면 에프 십오의 주주는 알더블유알과 별개로 아이씨에스의 알에프 수신기도 필요로 하는 체계였으며 그 발전형인 에프 십오 케이의 아이티더블유에스는 아날로그 알더블유알이 알더블유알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아이티더블유에스의 코어가 이를 기반으로 아이씨에스까지 함께 운용할 수 있는 통합전자전체계로 설계되었다. 두주에서는 이와 같이 알더블유알로서의 기능과 아이씨에스를 지원하는 기능까지 함께 담당하는 체계가 기존의 시스템과 다른 디지털 알더블유알이며 이를 새롭게 통합된 엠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 코어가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